와, 바닷가 예쁘다. 월요일인데도 사람이 엄청 많네요. 사람이 너무 많아서 <laughs> 나 어디에 자리를 깔아야 되지? 여기는 조금 한산하거든요. 아, 사람 이렇게 많아. 어제보다 적네. 일단 치킨은 주문했고 그 돗자리랑 테이블 좀 빌려볼게요. 처음 빌리는 거라. 와. 오늘 이렇게 더운 줄 알았으면 안 나왔을 거예요. <laughs> 미치겠다. 치킨이 보이려나? 어우, 다 난리 났네. 이거는 리뷰 이벤트. 아, 시원해. 뿌링. 아, 이제 진짜 시원하네요. 아, 아까 12시에 도착했을 때는 죽을 뻔했는데. 맛있겠다. 배고파. 한 끼도 못 먹고. 치킨. 국물은 다 샜지만. 소주. 아, 좋다. 그래도 또 먹으니까 좋네. 치킨. 맛있다. 여기 이렇게 핸드폰 충전기도 빌려주더라고요. 충전해야 돼.
아, 뿌링 소스 찍어서. 맛있어. 이게 짭조름해가지고 소스랑 잘 어울리네. 와, 시원해. 맛있다. 그래도 고생한 보람이 있네요. 내가 여기 한강에 제가 몇 시였냐면, 별로 많이 안 지났네. <laughs> 11시 반? 일단 내려서 도착해서 벚꽃 좀 보다가 지금 1시 30분이거든요. 2시간 지났네. 와. 소맥 먹고 싶었는데 편의점에 아예 술이 없어요. 술 있긴 있는데 뭐라 해야 되지? 소주도 작은 게 없고 얼음잔도 없고 텅텅 비어있어. 갖고 왔습니다. 짠! 와, 소주 아직 시원해. 남은 다리 먹고. 맛있다. 배고프니까 일단 먹을게요. 맛있다. 치즈볼 다 식었겠네. 치즈볼 식으면 안 돼. 맛있다. 역시 치즈볼은 맛있네. 소맥 이렇게 만들어 먹으면 되잖아. 이렇게. 이거 소맥 아니야? 적절한 탄산감. 소주에 막 꼭 먹어야지. 너무 시원하다. 먹으니까 괜찮네. 소맥. 아, 시원해. 이거 가려워 죽겠네. 이렇게 했나? 괜히 옷 보러 온다고 블라우스 입었더니. 다리. 뿌링 뿌링.
먹방 맛있어. 근데 이 주변에 술 마시는 사람이 나밖에 없는데 왜 편의점에 술이 없지? 이상하네. 맞다, 빨대 갖고 왔지? 빨대로 마시면 되겠다. 술 따르기도 힘들어. 아유, 어우, 좋아. 이거 등받이로 써야겠어. 편하다. 아, 오랜만에 셀카나 좀 찍어볼까요? 되겠네. 아, 이거 먹고 저기 밑에서 라면에 하려고 했는데 자리 있으려나? 오늘 월요일인데 출근 안 하세요? 예, 혼자 오니까 그게 불편하네요. 뭔가 명당을 잡기가. 한 명이 명당을 잡아놓고 한 명이 음식이랑 술을 사와야 되는데 혼자 하려니까 이게 배달돈이랑 편의점이랑 붙어 있었는데 원래 사실은 편의점을 갔는데 술이 없어가지고 다른 편의점을 가고 있었거든요. 근데 가는 도중에 치킨이 왔다고 문자가 온 거예요. 전화 왔지. 그래서 다시 뛰어갔어. 근데 결국 결론은 술이 없는 편의점에서 다시 술을 샀어요. 원래는 저기 앞에 있는 미니스톱에서 다른 거 사보려고 갔다가 다시 돌아갔어. 힘들었어. 한강 오려면은 진짜로 아이스박스에 술 동네에서 사서 와야 되나? 큰 차를 가져와야 되나? 와, 라면 먹는다. 맛있겠다. 아우, 맛있다. 치즈볼. 이게 치즈도 굳었는데 뭔가 날씨가 더우니까 차갑거나 딱딱해지진 않았네요. 더워서 이건 좋네.
엄마야, 거의 다 벗었네. 등때기 다 탈 텐데. 짠. 오, 시원해. 아, 식으니까 더 맛있다. 뭔가 바삭바삭해. 좀 누워있었다고 약간 소화되는 기분인데요. 배불렀는데. 맛있다. 아, 이거 먹고 한숨 더 때리고 콜라. 아, 와, 시원하다. 아, 아,
아, 이거 맞다 보니까.
아, 배불러.